어, 제가 다중 프로펠러를 말씀을 드렸죠. 다중 프로펠러를 가지고 여기 하나의 회전축에 이렇게 일체형 프로펠러가 들어가고, 또는 그 서로 분리된 각각의 프로펠러가 들어가고, 프로펠러 사이즈가 각각 틀릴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또는 같을 수도 있고요. 이런 구조로 해서 비행체 드론이나 비행체 옆에 배치를 해가지고 다중구조는 여러 개를 해가지고, 그만큼 여러 개면 모터도 여러 개 되겠죠. 여러 개가 들어간다는 거죠. 모터로 돌리는 거 아니에요. 전기 모터로. 그 안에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이 들어가야지. 그럼 뭐 구리선이 하나에서 분기를 해가지고 다시 하나를 합쳐주는 구조, 뭐 이렇게 또는 두 개를 합쳐주었다가 다시 하나를 합쳐주는, 이렇게 증폭시켜주는 구조. 하나에서 세 개로 분기했다가 다시 두 개로 합쳐졌다 다시 하나로 합쳐주는 이런 구조, 이런 식으로 했고, 뭐 뭐냐면은 그 스피커 구조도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 확성기에서 세 개로 확성하고 세 개로 이렇게 그 확성기로 말 의장님이 확성하고 다시 그거를 밑에 서브로 이렇게 새끼 쳐가지고 세 개씩, 네 개씩, 다섯 개씩 이런 식으로 분기 쳐가지고 소리를 증폭시키는 기술인데, 이게 또 전기를 증폭시키는 기술에 해당하거든요. 하나의 전기선에서 두 개나 세 개로 분기를 한다. 다시 그 밑에 서브로 분기를 한다. 그것을 다시 그러면 세 개에서 각각의 세 개로 전기를 분리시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밑에 구조를 다시 전기 구조를 합쳐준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이게 증폭됩니까? 아니요. 이게 전기 증폭기 기술입니다. 어, 같이 뭐 그렇게까지 군사용 아니고는 산업용 아니고는 그렇게 어, 쓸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이렇게 했다가 분기했다가 다시 하나를 합쳐주거나 어, 두 개를 합쳐주는 이런 전기선이 되겠습니다. 이런 구조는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이 부분은 전 세계도 없는, 인류 역사에서 없는 특허입니다. 아, 저는 뭐 결코 엉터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제 전리층이 빛을 유도하는 장치라는 것을 인류 최초로 알아낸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어, 왜 우주 공간에 빛이 비치지 않고 다 별에만 비치는가? 어, 별에 있는 공통점이 무엇인가? 전리층. 그것은 바로 전리층의 파동 방식의 전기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빛은 어, 파동이에요. 또 빛은 동시에 전기로 바뀌거나 전기가 빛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같은 성질의 것이기 때문에 끌어당기는 겁니다. 아시겠죠? 빛을 유도하는 장치. 전기는 하나의 근처에 어, 그렇죠. 피뢰침 같은 구조가 있을 때 전력이 유도가 됩니다. 이렇게 전기는 유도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제가 이 부분을 가지고 태양전지를 판을 갖다가 이렇게 하나의 그 얇고 중간 두텁고 이렇게 해서 서로 그 금속판 자체를 입자, 입자의 알갱이가 크기죠. 크기가 각각 틀린 것을 배치하는 것이 서로 제 평균 이론을 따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전류가 교류하게 된다고 평, 같아지고자 하는 성질 때문입니다. 모든 만물은 평균하고자 하는 원리가 있다라는 그 이론을 따라서 이런 금속판을 만들고 금속판의 두께가 틀린 금속판의 결합을 만들면 배터리 구조가 됩니다. 콘덴서인데 배터리, 금속 배터리가 되는 거죠. 절연체로 만들어 놓고 그것을 수십 개나 수, 배치해 가지고 전원 공급기나 배터리 구조로 만든다고. 그래서 전선을 뽑아내 갖고 각각의 두께가 틀린 전선으로 나가고 각각의 동력이 두께가 틀린 부분이 로봇 분야에도 로봇이 무게를 측정해서 그에 해당하는 힘을 낸다는 거죠. 로봇 분야나 산업 공작기계에 들어가게 되거나 자동차 뭐 어떤 일 단부터 오 단 이렇게 해주고 가지고 전선의 굵기를 틀리게 해서 에너, 전기 에너지 양을 그렇죠. 틀리게 전선의 굵기를 통해서 통제를 해가지고 속도를 조절한다. 회전축, 회전 돌리는 속도를 조절, 회전축에 그 몇 바퀴 돌리는지 이런 부분을 조절할 수 있고 동력을 조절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죠. 이것은 그렇죠. 인력소수 없는 겁니다. 변속기 없이 뭐 선풍기에도 들어갈 수 있고, 선풍기 같은 것도 다 기어로 돌아가거든요. 자동차도 기어로, 헬리콥터도 역시 그 방식으로 전기나 이렇게 연료양, 수소, 연료양을 통제를 해가지고 하는 방식은 다 제 방식입니다. 노즐을 통해서 뭐 굵기가 틀린 노즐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정, 중앙장치에서 결정해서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것, 제 방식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양수기 같은 것도 뭐 제가 지하 땅굴 할 때도 뭐 이렇게 다준, 다연장처럼 구멍을 많이 해가지고 각각의 회전축에 예, 서로 일체화된 것이나 또는 일체화되지 않은 프로펠러를 어떤 다연장처럼 구멍을 많이 해서 모터를 또 한꺼번에 공기 뽑아버릴 수 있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지하에 진공 상태를 만들고 다시 질소를 넣어주면 지하에 있는 모든 병력들이 몰살당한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방식은 이제 양수기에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일반 양수기에도 각각의 모타, 회전축, 하나의 회전축 여러 프로펠러 해가지고 양수기에도 제가 보통 이제 가정, 그 보통 양수기에 쓰이는 것은 두 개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뭐 필요를 따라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열 개도 공기를 빨아듯이 물을 빨아들이면 되는 거죠. 거기에 들어가는 전기선이 바로 서로 굵기가 틀린, 예, 이 전기선이 또는 그 전기선의 분할과 다시 합쳐주는 이런 구조, 이런 구조가 들어가가 하나의 전기선에서 보다 두꺼운 전기선으로 가서 그 두꺼운 전기선이 일종의 전기를 축적하는 콘덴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 이런 부분은 다 제 구조에 해당하는 겁니다.
쓰레기차 그 공기 봤어요. 진공을 이렇게 그 정도 빨아들이려면 <laughs> 제, 제 모터와 제 전기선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양수기, 그러니까 진공 땅굴에서 공기 빨아들이나 <laughs> 또 막, 막 물을 빨아들이나 동력이 크려면 제 전기선밖에 없습니다. 제 전기선 구조는 이렇게 일종의 에너지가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이 들어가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교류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게 일종의 파동전기를, 이 파동전기는 구동력이 굉장히 셉니다. 자동차, 전기자동차나 헬리콥터, 드론, 배, 모타, 모든 형태의 모타에는 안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 이 기술은 <laughs> 인류 역사상 없는 특허이기 때문에 이 기술을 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laughs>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 정도 파워를 내려면 진공청소기식으로 누가 과거에는 그, 그런 아이디어가 없어서 못하겠습니까? 그렇죠. 동력이 안 되니까 전기 동력이 그만큼 파워가 뒷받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진공청소기 방식으로 낙엽을 못했던 거예요. 낙엽을 못으로 담았던 파워가 뒷받침 되려면 이게 전기톱에도 이거 썼다 그러던데, 그래서 이런 구조를 나중에 저는 소송을 걸지 않습니다. 나중에 제 특허를 외국에서 만약에 미국이나 영국에 팔기를 원합니다만은 팔면은 거기서 이제 주장할 일이다. 그래서 국제적으로 이렇게 공표가 됐다라고 하면은 그렇죠. 신규로 특허를 줄 수가 없습니다. 특허 도둑질에 해당한 것이죠. 아이디어 도둑질, 특허 도둑질. 어, 딱히 뭐 그것을 누구라고 <laughs> 지정하거나 하지, 하지 않습니다. 뭐 제가 딱 단언을 하지 않으니까요. 특허 부분을 도둑질하거나 이렇게 특허 공표된 기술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면 나중에 반드시 문제가 된다는 것을, 그다음 특허가 이제 신규가 아닌 이상은 특허를 줄 수가 없다라는 것을 다 말씀을 드립니다. 같은 전기 에너지를 쓰는데 이 제 방식에 서로 이렇게 교류하는 어, 우선 구리선의 굵기가 틀린 것을 배치를 해놓으면 굉장히 파동 에너지가 쓴, 큽니다. 이게 뭐 이렇게 에이사 레이더 들어가는 방식도 제가 하나의 전파가 아니라 가령 세 개다, 뭐 다섯 개, 열 개, 백 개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세 개다 그러면 나머지 두 개는 부목 현상으로 들어가고 하나는 가운데를 전력을 세게 주거나 그냥 일반적으로 줘도 서로 파형이 틀린 전파를 주면은 그래서 굉장히 멀리 가고 열을 굉장히 만들어낼 수 있어 전투기를 떨어뜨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섯 개로 묶음으로 가도 돼요. 각도를 좀 더 좁혀주면 그것이 하나의 파형으로 합쳐집니다. 공중에서. 각도를 이렇게 서로 부딪히게 만들어주면 전력의 세기를 따라서 인공 누전 현상, 번개, 인공 번개 현상이 일어나면 누전 현상이 스파크가 일어나는 거죠. 하늘에 인공 번개 현상이 일어나서 대공 방어망에 사용할 수 있거나 비행체에 실어서 공격하고 이엠피 폭탄처럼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밑에 뭐 공장지대나 군수공장, 어, 적기지를 이렇게 이엠피 폭탄처럼 밑으로 엇갈리게 쌓아가지고 만들 수도 있어요. 지상, 뭐 지상포, 전기포를 만들어가지고 사방에 쓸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 진공청소기에도 이 기술은 들어갈 수 있고요. 모터 부분, 모터 하나의 모터 굵기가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이 여러 개가 배치돼. 그래야지 왔다 갔다 파동 에너지, 파동 전기가 만들어져요. 굉장히 구동력이 세다고. 그 상태에서 어, 이걸 갖다가 진공청소기에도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했죠. 진공청소기에 어, 진공청소기도 똑같이 필요, 뭐 산업적으로 필요할 때는 가정용은 한 개만 되면 되지만 산업적으로 필요할 때는 구멍이 여러 개씩 있어요. 그래갖고 밑에 진공청소기 빨아들이는 부분을 구멍을 여러 개 만들면 강력하게 빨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공청소기를 동시에 두 개로 <laughs> 움직여도 되고요. 아니면 산업용 큰 엄청나게 핀 거, 그러면 그 트윈 구조로 해가지고 두 개의 모터로서 두 개의 회전축을 서로 이렇게 그 하나의 회전축에 여러 개의 프로펠러가 달린 것을 강력하게 빨아들이면, 그렇죠. 산업용 모터나 전기 진공청소기, 가정용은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 정도도 강력하니까. 그런 부분들의 뭐 세탁기 돌릴 때도 이 그 모터와 이 모터 서로 모터에도 굵기가 틀린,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이 들어가고 전기선이 들어가고 이런 방식이 들어가면 이제 세탁기에도 들어가고 냉장고에 들어가고 가전제품뿐만 아니라 모든 산업상 이 전기선이 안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 이 전기선과 모터 구조는 비행체, 배, 한마디로 뭐, 뭐 가정용 뭐 이렇게 믹서기, 뭐, 뭐 안 들어, 그다음에 뭐 안 들어가는 데는 한 군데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뭐 이렇게 그렇죠. 이, 이거를 갖다가 그거 갖다 쓰시면 안 되죠. 예. 저한테 기술을, 기술료를 지급하시고 허가를 받고 사용료를 지급하시고 하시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국제적으로 만약에 공표가 돼가지고 모두가 알고 있는데 모른 척하고 슬며시 하려고 그러면 수출이 안 되고 나중에, 나중에 이제 큰 돈을 푼돈 벌어서 큰 돈을 내시거나 제품을 생산 못 하거나 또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소송은 저는 걸지 않아요. 네, 저는 걸지, 저는 기도로서 대응을 하고 하나님 믿으니까 특허를 사가신 분들이 차근차근 증거를 모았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laughs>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게 국가적으로도 수치입니다. 국가적으로도 이게 전 세계 혹시 혹시 들었다면, 아, 그렇죠. 국제적으로 공표된 기술이라면 이게 그걸 가지고 뭐 제품 만들어 그 특허를 내느니 안 내느니 이거 자체가 어이가 없는 부분이다. 제가 옛날에 소금을 가지고 소금을 끓여 가지고 이렇게 필터를 소금을 적당히 끓여서 필터를 부직포 몇 장을 가지고 이제 소금을 걸러내 가지고 좀 깨끗하게 한 상태에서 끓여서 자염을 만들었더니 그걸 갖고 방송에서 또 막 모두가 막 이렇게 미세 플라스틱 해결 방법을 찾았더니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좀 이게 좀 이상한 <laughs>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건지. 하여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예, 제가 이렇게 나중에 특허를 사가신 분들이 있으면 그, 그쪽에서 문제를 일으킨 일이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부터까지 어떻게 일일이 대응합니까? 아, 뭐 양수기 같은데도 프로펠러, 그렇죠. 그 안에 모터 몇 개 달고 양수기를 하나 구조잖아요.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로 뭐 공기를 뽑아듯이 땅굴 공기를 뽑아내듯이 물을 뽑아내면 어떠냐라는 거죠. 네, 그죠? 아니면은 저기 저기 비행기 잠수함이라든지 밑에 이게 그렇죠. 어뢰 같은 데서 여러 군데 구멍에서 하나의 구멍이 여러 군데 구멍에서 물을 빨아들이고 그걸 강하게 트윈 구조로 이게 프로펠러가 옆으로 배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모터에다가 옆으로 배치해갖고 물을 강하게 다시 내뿜는 구조는 추진 구조가 됩니다. 그럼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하면 어떡 엄청나게 속도가 바닷속에서도 빨라지고, 잠수함 같은 경우는 초공동 어뢰 같은 거 이렇게 안에 압축 공기 제 방식을, 그렇죠. 그런 방식으로 이제 공기를 빨아들여 가지고, 공기는 이제 다른 데서 해야 되겠죠. 빨아들여 앞에다 이렇게 공기를 서로 길이가 틀린 압축 공기를 내뿜으면서 막을 형성해 갖고 마찰력, 바닷속에서의 마찰력이나 또는 드론이나 비행체에서의 공기를 내뿜어서 마찰력을 통해서 마찰력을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비행체를 뭐 특수합금으로 만들 필요가 없이 일반 철로도 그냥 만들어야 됩니다. 공기막을 형성해 주는 거죠. 다중, 다중 공기막. 길이를 틀리게 하니까 압축 공기. 그래서 밑으로 쏠 때는 회전 좀 줄 수도 있고요. 앞으로 쏠 때도 회전 줄 수 있고요. 압축 공기를 두, 두께도 조절해서 두께, 구경, 뭐 얇게도 할 수 있고 두텁게도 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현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이제 제 구조에 해당합니다. 이 압축 공기 만들어낼 때도 다중 프로펠러와 이런 모터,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이 들어가는 모터와 어, 저게 굵기가 서로 굵기가 틀린 전기선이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군사용이나 산업용이나 가정용이나 앞으로 전세계 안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전기선인데, 그런 전기선 특허를 그렇게 아, 아무 말 없이 딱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뭐 전기톱이나 뭐, 뭐 어디 뭐 진공청소기 산업용이나 쓰레기차 혹시라도 아니기를 바랍니다. 아, 아니면 괜찮은데 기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정도 동력을 일으키려면 제 전기선과 모터가 들어가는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알게 되겠죠. 어, 여러 가지, 그리고 이제 추가로 할 것은 기존에 이제 전기선과 모터라 할지라도, 그래서 모터를 여러 개로 해가지고 한꺼번에 빨아들이는 이런 구조, 이런 게 뭐 이런 구조를 만약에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진공청소기형이나 아니면 양수기를 만들거나 뭐 공기를 빨아들여서 무기로 사용하거나 또는 그것을 다시 내뿜는 추진 구조를 사용하신다면 문제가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정도 동력을 내려면 하나의 회전축에서 이렇게 다중 프로펠러.